안녕하세요. 통일나우의 오지민입니다. 한 주간의 통일 소식 브리핑에서 전합니다. 지난 18일 명동 온즈드롬에서 9.19 평양 남북정상회담 1주년을 맞아 김현철 통일부 장관과 함께하는 토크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토크 콘서트는 9.19 정상회담 그 후 1년이란 주제로 개최됐으며 신한반도 체제, 평화경제 등 참석자들의 질문에 김 장관이 답변하는 형식으로 진행됐습니다. 다음 날 19일 남북회담본부에서는 9.19 평양 공동선언 1주년 기념식이 마련됐습니다. 행사에는 정부 관계자 및 남북관계 주요 인사 100여 명이 참석했으며 통일부 장관의 기념사와 내빈 축사, 그리고 작은 연주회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통일부는 이번 행사가 한반도 평화에 대한 국민들의 염원을 모으는 시간이 될 것이라며 앞으로 평양 공동선언의 조속한 이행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지난해 가을 평양에서 진행된 남북 정상회담에서 9월 평양 공동선언과 군사 분야 합의서가 채택됐었죠. 이 정상회담과 남북의 합의가 과연 우리 일상에 어떤 영향을 끼쳤을까요? 평양 남북 정상회담 이후 그 1년간의 변화를 정리해봤습니다.
판문점의 봄이 우리 평양의 가을로 이렇게 이제 이어졌으니 이제는 이제 정말로 좀 결실을 풍성하게 맺을 때입니다.
공원 교류에 기다리지 말고 우리가 더 빠른 걸음으로 더 큰 성과를 내야 되겠구나 하는.
남과 북은 오늘 한반도 전 지역에서 전쟁을 일으킬 수 있는 모든 위험을 없애기로 합의했습니다.
조선반도를 핵무기도 핵 위협도 없는 평화의 땅으로 만들기 위해 적극 노력해 나가기로 확약하였습니다.
우리는 5,000년을 한국에 살고 70년을 헤어져 살았습니다. 다시 하나가 되기 위한 평화의 큰 걸음을 내딛자고 제안합니다.
부산이 천지물이 마르지 않듯이 이 천지물에다 붓을 담가서 앞으로 북남의 관계의 그 새로운 역사를 우리가 계속 써나가야 된다고. 예.
오늘의 성과가 국민들의 삶을 실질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갈 것입니다.
이 수통은 지뢰제거 작전관의 현장에서 저희가 식별 수습한 전투 유류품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약 30발의 총탄과 파편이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이걸 볼 때 당시에 피아간에 얼마나 치열한 전투가 현장에 있었는지 알 수 있는 그런 확실한 증거가 되겠습니다.
이 오솔길이 앞으로 대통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 상호 현장 검증을 통해 쌍방은 9.19 군사합의에 명시된 시범적 상호지피 철수를 충실히 이행하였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철거 집회 현장을 가보게 됐는데 여러분들도 나중에 기회가 돼서 가보시게 되면은 가슴이 뭉클할 겁니다.
대남방송 소리 때문에 거의 생활하기가 이제 힘들었습니다. 근데 그 4.27 그 우리 대통령님하고 김정은 위원장하고 만나면서 그 대남방송 소리 없다 보니까는 진짜 사람 사는 것 같은 지금 마음이 듭니다. 지금.
여러분, 지금이야말로 이 땅 위에 영원한 통일의 기적소리, 경적소리가 힘차게 울려 퍼질 그날을 위해 각오를 덮고 외풍과 역풍에 흔들림 없이 곧바로 나가야 할 때입니다.
근처를 거기 갈 생각은 전혀 못했.
북측도 평화적으로 이용하고자 하는 데 대해서는 서로 공감대를 가지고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서 수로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획량이 조금씩 늘잖아요. 그러니까는 좀 이렇게 커지면은 그쪽으로 좀 가볼까 생각도 좀 들긴 해요.
기분이 좋죠. 내가 근무하던 데서 이제 새로 또 키워지니까 참 감개무량합니다.
우리 힘으로 분단을 이기고 평화와 통일로 가는 길이 책임 있는 경제강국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한반도와 동아시아, 세계의 평화와 번영을 이끄는 새로운 한반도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추석 연휴 철수네 집에 가게 된 분이. 분이와 철수는 어머님과 한판 승부를 벌였는데요. 함께 보시죠.
어, 엄마. 어. 분희 씨 데려간다? 어. 근데 그 절대, 절대 마음 아픈 얘기 하면 안 돼요. 아니, 아버지가 다 했어, 분희 씨한테. 아니, 차고 넘칠 만큼 다 했어요. 아, 분희 씨 눈물 많단 말이야. 절대 하면 안 돼요. 에? 응. 아니, 뭐 분희 씨 뭐 음식 안 가리고 다 잘 먹어요? 예. <laughs> 알았어요. 응.
아, 어떻게 우리 집 음식이 입에 맞았나 모르겠네.
아유, 그럼요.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아, 이건 나도 오랜만에 집밥을 먹었더니 그거 아주 든든하구만.
설거지는 네가 해.
알았어요. 근데 엄마, 아버지가 어디 가셨대?
아, 네 아버지 벌써 갔지.
벌써?
뻔하지 뭐. 지금도 술 먹고 있겠지. 아유, 진짜. 명절에 맨날 뭐 술을 먹는 날이래나 뭐래나. 아유. 아, 분희 씨도 우리 집 양반 알죠?
아, 예. 처음에는 조금 어려웠는데 지금은 가끔 불러서 커피도 사주시고 저한테 정말 잘해주십니다.
아, 아니 아버지는 말이야, 어? 우리 분희 씨가 꼭 바쁠 때만 불러내가지고 막
<laughs> 저, 우리 집 양반이 좀 고루하고 뭐 좀 그렇지만 집에 오면 분희 씨 자랑을 얼마나 하는지 몰라요.
아,
<laughs> 그러니까 가끔씩 만나서 말벗도 대주고 좀 그래요.
아이고, 아닙니다. 저야 그렇게 불러주시면 감사할 뿐이지요.
아, 엄마, 우리 내일 아침에 차례 지내고 성묘하러 가는 거야?
그렇겠지. 응. 분희 씨는 내일 뭐 해요?
아, 저는 통일전망대에 좀 가보려고요. 명절이고 하니까 고향을 보면 좀 좋을 것 같아서.
뭐 과일이나 이 차례 음식 좀 싸줄까?
어이구, 일 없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뭐 고향에선 집에서 차례도 안 지내기도 했고 성묘하는데 음식이 좀 다릅니다.
뭐가 어떻게 다른데?
아, 그러니까 이런 과일 같은 건 많이 안 올리고 수수나 팥전 올리고 그리고 이런 사탕이나 과자 이런 걸 좀 많이 올립니다.
어. 여기서는 그 수수랑 팥은 귀신 쫀다고 안 올리고 그러는데.
난 수수전이나 팥전은 처음 들어봐.
아, 예.
먹어보고 싶다.
아, 저기, 아, 그럼 제가 다음에 올 때 한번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어머, 그럼 그때 내가 배우면 되겠다. 응? 우리 집에 꼭 놀러와. 응? 아, 그때 한번 만들어 먹자고.
예.
예? 알겠어요. 찬성. 수수 팥전 맛있겠다.
오늘따라 분이의 표정이 밝아 보이네요. 역시 명절을 혼자 지내는 것보다 함께 지내는 것이 좋은 것 같아요. 남북의 명절 모습에서 비슷하지만 다른 것은 바로 차례상과 성묘 모습입니다. 차례상에 고기 산적, 수육등과 햇곡식을 올리는 남한과 달리 북한에서는 문어, 명태, 가자미 등의 해산물들이 주류를 이루는데요. 쌀과 밀가루가 들어간 음식 대신 수수전, 녹두전, 팥전 등을 준비합니다. 또한 성묘할 때는 절 대신 묵례를 하는데요. 묵례가 끝날 때 빈 사발에 술과 밥, 반찬 등을 조금씩 담아두었다가 성묘가 끝나면 묘 주변 땅속에 묻는 것이 또 관습이라고 합니다. 이상 김아라였습니다.
아따 분이 씨 초반부터 장난질이요.
아닙니다.
내가 지금 빈다지 하바지로 보여. 아따 오한마 가져와야 되겠다. 오한마 가져와라.
이러지 마시라.
야야야야. 아유 아유 아유, 아니면 아니지.
아따
무슨 오한마 타령이야.
아프다니까.
우리 좀 교양 있게 하자.
교양? 교양?
그래.
알았어, 내가 교양 있게 할게. 저기요, 여기 오한마 좀 부탁드려요.
아이고 진짜 뭐 하는 겁니다.
<laughs> 왜 교양 있게 했잖아.
아, 자, 그럼 어머니 이제 제 차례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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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봐, 던져봐.
어머니 걸로 가고. 자.
지금 뭐 나와야 좋은 거지?
아, 저는 지금 제 석동이 지금 돌자리에 있으니까 후돌이 나와도 좋겠고 아니면 흉이 나와서 철새를 안 잡아버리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뭐라는 거야?
아, 그러니까 이 남한에서는 도개 걸윤모 이렇게 얘기하잖아. 근데 북한에서는 돌개 컬흉모라고 얘기하나 봐. 맞죠, 보이 씨?
오, <laughs>
오.
<laughs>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석동은 제 이 말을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후돌은 그러니까 뒤로 한 칸 가는 거, 요거를 말하는 겁니다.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아, 그 백도 백도 백도.
아, 예.
자, 그럼 던져봐 이제. 응.
그럼 기대하시라요. 하나, 둘, 셋. 야!
와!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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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아니요. 엄마는 왜 좋아하는 건데? 어? 아니, 이건 엄연히 승부인데 지금.
내가 분이 편이다. 왜?
어머니 고맙습니다.
아,
그럼.
<laughs> 자, 저 아저씨 10,000원 주시라요.
뭐, 10,000원?
지갑 내놔.
아니, 참.
아, 내놔, 얼른. 내놔, 내놔.
꺼내놓으시라요.
빨리.
엄마, 나 지갑 없어졌다. 지갑 어디 갔지? 엄마 좀 봐.
진짜야?
아, 나 지갑 좀 찾아보고 올게.
예?
저 밖에다 내가 아까 화장실 갔다 오면 아니, 지갑이 차에 있나?
얘라 이.
내가 지금 차에 놔뒀던 것 같기도 하고.
아우, 저거.
<laughs> 오늘 정말로 즐거웠습니다. <laughs> 응?
분씨, 내일도 와요.
아유, 내일은 철수 씨 가족들이랑 같이 있어야죠. <laughs> 어머님 참 좋으신 분 같습니다.
엄마가 분희 씨 많이 보고 싶어 했어요. 아버지처럼 분희 씨 마음 아프게 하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괜찮았죠?
아이고, 그러면요. <laughs> 매년 명절만 되면 참 외롭고 서글프고 했었는데 오늘은 어머님 덕분에 참 행복했습니다. <laughs>
이제 외로울 틈 없을 거예요.
응?
제가 계속 귀찮게 할 거니까요.
네.
<laughs> 아, 다음엔 아버지도 영희도 다 같이 만나요.
좋습니다. 다음번엔 제가 또 윷놀이 이길 겁니다. 그때는 꼭 10,000원 주시라요.
알겠어요. 그럼 꼭 저도 그 오한마 준비해 놓을게요.
어이구, 진짜 장난꾸러기.
<laughs>
<laughs> 오늘 한복 입었는데 예쁘다 해주시고 반겨주셔서 너무 신났습니다.
그쵸? 내가 그랬잖아요, 이쁘다고. 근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에?
인공지능 하이평화가 알려주는 오늘의 평화지수. 전라도, 경기도, 강원도를 넘어 함경도의 평화지수를 알아봅니다. 통일부 숏비디오 공모전 수상작 하이평화 보시며 통일나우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하이평화. 오늘의 평화지수를 알려줘.
오늘의 평화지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라도의 평화지수입니다.
이게 얼음바송이래요. 친구가 알려줬어요. 신기하죠?
경기도의 평화지수입니다.
이제 통일 포스터 안 그려도 돼서 좋아요. 인정 인정. 내 말이 근데 성에 개멀리 가지 않음? 그래도 레알 평양되면 기대되지 않냐?
강원도의 평화지수입니다.
통일되니까 저기 저기 건너 마을은 재개발도 들어갔어. 이제는 강원도가 한반도의 중심이다 이 말이야.
그럼 그 윗동네는 어때?
함경도의 평화지수는 죄송해요. 아직 알 수 없어요.